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반 황고기라고 합니다. 음모. 자, 오늘 게임은 무한의 계단에서 뭐랄까, 저번에 겉에 짜놓은 거 댓글이 안 달려가지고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700 엘리베이터 얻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끝이에요. 그리고 그 전에 제 돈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부자부터 얻어볼 겁니다. 억만장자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 엘리베이터를 타야겠죠? 자, 가봅시다. 지금 골드래. 버튼은 지금 황금 버튼이고요. 방금 이제 뭘 먹었는데 뭐였냐? 그 황금돼지. 여기 황대 먹고 500계단 돌파했습니다. 억만장자가 웃고 있네요. <laughs> 웃으면서 계단 올라갈 때마다 돈을 뿌리고 있네. 확실히 억만장자네요. 겁나 부자야. 돈을 뿌리고 다니다니. 600계단 그리고 700계단. 이 캐릭터 할만한데? 아, 잠깐만, 이거 flag. 방금 죽을 뻔. 아, 근데 800계단 갔을 때 나오는 저건 뭐예요? 광고 보도록 아니, 광고래. 그 루비 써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성공한 비즈니스맨 때문에 이제 루비가 얼마 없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루비로 부활하는 거 대신 이제부턴 광고를 많이 봐야 됩니다. 원래도 광고를 보긴 했는데 더 많이 봐야 돼요. 1000계단 그 700 엘리베이터 획득했고요. 700 엘리베이터는 안 쓰고 701 엘리베이터 먹으리 쓸 거긴 하지만 아무튼 황제 메달 받아주고 어떤 걸 해볼까?
내가 제우스가 있었나? 잠깐만, 이건 뭐야? 전투 제우스? 이거 멋있어 보이는데? 일단 저건 나중에 루비 모아서 하고, 저거 가격이 루비 600개. 성공한 비즈니스맨이랑 똑같네요. 잠깐만. 억만장자랑 성공한 비즈니스맨 중에 누가 더 부자지? 그래도 아니, 엉망, <laughs> 아니, 자꾸 엉망이라고 해, 발음이. 억만장자가 더 많겠죠, 돈이? 그냥 말이 말만 억만장자가 아니니까. 아무튼 500계단. 아, 쭉쭉 올라가 봅시다. 근데 저거 팝콘 어디다 쓰는 거지? 아니, 가끔씩 저거 올라가다가 보면 그 팝콘 나오던데 그건 어디다 쓰는 거예요? 뭐 아무튼 600계단. 와, 다이아몬드 메달? 이거 말고 황제 메달 주세요. 안 된다고요? 왜요? 마왕? 이거 제우스보다 더 약해 보이는데? 일단 엘리베이터 쭉 가보도록 할게요. 네, 변신 캐릭터도 있더라고요. 그거 궁금한데 나중에 한번 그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제우스야, 가보도록 하자. 제우스 뭐하냐 진짜. 아, 제우스가 복서보다 약해, 어떡해. 아, 진짜 허접이네. 제우스 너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할래? 그냥 복서한테 두드려 맞을래? 너 그럼 진짜 아파. 그럼 너 그럼 진짜 겁나 아프거든? 너 조심해야 돼. 와. 야, 그 사람 혹시 국가대표 1위야. 저 겁나 세. 야, 저거 맞으면 겁나 아프거든? 그러니까 네가 더 세져가지고 네가 쟤 좀 죽여봐. 가보도록 합시다. 500계단 너무 좀 되긴 했지만 아무튼 500계단 돌파. 600계단 왔고요. 쭉쭉쭉쭉 올라가 봅시다.
계속 올라가 봅시다. 안 돼! 아, 광고 다이아 메달 말고 무지개 메달을 받았는데요. 무지개 메달 말고 황제 메달을 받고 싶네요. 제우스 이 약꼬. 400 엘리베이터 도착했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맨날 이거 얻기 할 때 400 엘리베이터 버그는 왜 안 쓰냐면, 이건 광고 보고 하는 그 400 엘리베이터는 광고 보고 하기가 없으니까 이제 그 버그를 못 써요. 그래서 401 엘리베이터만 쓰는 겁니다. 안 물어봤다고요? 죄송해요. 500계단, 600계단 돌파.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700계단 돌파. 근데 제우스는 왜 번개를 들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지? 아니, 솔직히 제우스 뭐 이펙트 있을 줄 알았는데 데스나이트보다 덜 멋있는데? 뭐 아무튼. 자, 800계단. 아니, 근데 800계단 나오면 가는 저 우주선처럼 생긴, 아니 우주선이 아니라 저 UFO처럼 생긴 저건 뭐예요? 저걸 모르겠네. 이제 광고 보면은 죽어도 깰 수 있겠는데? 좋아서 이제 1000계단 거의 다 와갑니다. 800계단, 900계단, 1000계단까지 왔어요. 황제 메달. 아, 획득. 다음 캐릭터는 누구냐? 아, 누구냐면요. 전데요? 그렇구나. 넌 기본 캐릭터인데 아직도 700 엘리베이터를 못 얻었네. 예. 불쌍한 우리 바니걸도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얜 기본 캐릭터인데 아직도 내가 안 얻어놓고 있었네. 아니, 심지어 몰랐어요. 좀 어렵네. 이러니까 내가 못 얻었구나. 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500계단, 그리고 황금돼지 겁나 맛있고. 근데 요즘에 돈이 점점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원래는 막 겁나 많았는데. 와, 근데 여기 나 기억났어요. <laughs> 저거 이 캐릭터 신기록 보니까 <laughs> 제가 여기에서 다 700 엘리베이터 얻기 때 이거 했는데 1000계단 가기 거의 직전에 딱 떨어졌다. 아, 기억났습니다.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400타로 도착.
그리고 출발. 아, 나 뭐 하냐? 이거 제가 실수로 저거 반향전환 두 번 눌렀거든요. 아, 커스텀 티켓? 어? 친구야. 과연 레깅스? 이게 뭔? 어? 아, 빨간색. 일단 하던 거 마저 합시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오, 아니, 가는 길에 그 황금돼지네. 그 엘리베이터 탄 상태로는 황금돼지 스킬 적용이 안 되거든요? 근데 떠버리네. 진짜 열받게. 자, 출발하고, 코인 17,000. 원래 25,000이었다. 아무튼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500계단 돌파. 그리고 600계단도 돌파. 근데 죽을 뻔함. 황대 맛있고. 황금돼지가 주력은 황대입니다. 자, 700계단. 아, 근데 할 말이 없네. 라고 하면서 시간 때우고 이제 800계단 가면 800계단 이러고 말을 하는 거지. 오케이? 자, 800계단. <laughs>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유튜브 찍을 때. 깔깔. 계속 올라가 줍니다. 죽을 뻔. 900계단. 계속 올라가. 괜찮아. 광고 보면 돼. 광고 부활. 광고 부활 성공. 오, 이거 깨겠다. 그 바니걸이 저번에 그 엄청 아깝게 실패했던 1000계단 700 엘리베이터. 아, 진짜. 황제 메달 획득. 왜. 너무 부족하니까 바로 보너스 뛰고 다시 하도록 할게요. 아, 200도 못 모았는데? 아, 나 왜 이 캐릭터로 하냐? 아, 다른 캐릭터로 바꿉시다. 무슨 캐릭터가 이 캐릭터가 있지. 얘 화났나 본데요?
아우, 빠우, 빠우 이러고 있네. 400 가봅시다. 자, 400 엘리베이터 도착. 이 캐릭터 이름이 미식 축구선수죠? 그냥 축구선수라고 할게요. 너무 기니까. 축구선수 가보도록 합시다. 500계단 도착. 그리고 돌파 했고요. 자, 할 말이 없어요. 라고만 하면서 시간 끌고 이제 600계단 되면 600계단이라고 말하는 거지. 600계단 돌파. 아, 근데 계단 스킨 좀 바꾸고 올까? 이 파 끝나면 계단을. 이 파 끝나면 버튼 스킨 좀 바꿀게요. 잘못 말했어. 버튼인데. 700계단. 돌파. 근데 이게 금 맞아? 아니, 소리가 금치곤 뭔가 이상해. 자, 아무튼 800계단 돌파. 축구선수야 계속 가자. 900계단. 아, 광고부활! 제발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오, 아니, 계단 10. 아무튼 버튼 스킨 바꾸도록 할게요. 키보드 버튼. 이건 별로야. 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냐고 이런. 엘리베이터도 죽을 뻔 벌써. 오, 황대 냐미. 미식축구 선수 달려. 이렇게 500계단 제발 달려라 미식 축구선수. 오, 600계단 죽을 뻔. 진짜 죽을 뻔. 더 죽을 뻔. 진짜 죽음. 아니, 지금 미식 축구선수만 몇 판을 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어려운 캐릭터는 애초에 그냥 신기 때 안 쓸 것 같은데? 이번에도 죽으면 그냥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황대 냠냠 올라가요. 500계단 문이 열립니다. 내리실 분은 그냥 내리세요. 자, 우선 계단을 타고 올라가 봅니다. 이제 엘리베이터. 계단을 통해서 <laughs> 죽을 뻔 했고요. 계단을 통해서 600계단 돌파했어요. 그럼 엘리베이터를 타봅시다. 엘리베이터 700계단 도착. 내리실 분은 그냥 내리세요. 오케이, 이번엔 엘리베이터를 통해 700계단 돌파했고요. 이번엔 계단 올라가 봅시다. 오케이, 계단으로 800계단 도착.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900계단 도착. 도착했습니다. 내리실 분은 그냥 내리세요. 내렸습니다. 자, 이제 부활천사로 통해 1000계단, 부활천사로 통해 700 엘리베이터를 얻을 수 있는 1000계단 도착했습니다. 내리실 분은 그냥 내리세요. 이 미식 축구선수 놈아. 아, 미식 축구선수? 하지만 그 세상에서 가장 열받는 그 뭐냐, 엘리베이터 사용법. 내릴 때 됐을 때 안 내리고 계속 열 꼴기 버튼을 누르고 있습니다. 미식 축구선수 이러다 신고 먹겠는데요? 예, 신고 먹어서 죽었습니다. 바이. 자, 축구선수가, 우리의 미식 축구선수가 황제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한국에. 끝이에요. 끝. 오늘 모두 안녕하지 마시고, 응모하지 마시고, 게임하지 마시고, 구독하세요. 끝.